윤재,
응.
불 아빠가 꺼, 끌게.
내가 졌다.
아니, 아빠가 끌 거야.
하나, 둘, 셋.
아빠가 끌 거야.
<laughs> 내가 졌다.
<laughs> 알았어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그- 그러면, 그러면 아빠가 하나, 둘, 셋 하면 끄는 거야.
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
하나, 다섯, 여덟,
아홉, 열.
열. 윤, 윤재, 숫자, 숫자.
하나, 둘, 셋, 넷.
어? 뭐야? 꺼졌다. 다시 켜주세요. 우와. <laughs> 하나, 자,
내가 연다. 네오 하나, 둘, 셋, 둘, 넷.
하나, 둘, 셋. 오! 다시 하나, 둘, 셋. 아이고. 윤재야, 근데 열까지 셀 수 있어?
응.
숫자 셀 수 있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둘, 셋, 넷, 다섯. 우와! 그 다음, 켜보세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, 여섯, 일곱, 여덟.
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일곱,
그 다음 뭐야?
응, 아홉.
우와! 이제 가서 자자, 윤재야.
음, 뭐 했잖아, 뭐 했잖아.
아, 자. 다시 켜줘, 그러면.
음, 완전 재밌다고 했잖아.
어?
하나, 있, 뭐 했잖아, 안 하겠다.
그랬어.
뭐 했잖아, 여기.
어, 벌레.